자, 등비수열이 지금이라고 했으니까 A의 n값은 첫 번째 항에다가 R의 n-1. 그러면 여기에 A의 5라는 것은 첫 번째 항에다가 R 값의 4가 되는 거고, 그게 2의 8제곱이라는 거고, A의 8이라는 것은 A에다가 R의 n-1, 7제곱이 2의 5제곱이 된다 라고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A R의 세제곱, AR의 4제곱, 요거를요, AR의 4제곱 곱하기 R의 세제곱이 2의 5제곱이다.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래서 요만큼이죠, 지금. 어떤 거냐면, 요만큼을 쓴 겁니다. 여기에다가. 그러면 이게 뭐라고 해요? 요만큼이 2의 8제곱이다. 쓸 수 있겠죠. 2의 8제곱 곱하기 R의 세제곱이 2의 5제곱이다. 그러면 R의 세제곱은 얘가 넘어가면은 2의 세제곱분의 1 이렇게 쓸 수 있나요? 요거 나눠주니까. 그래서 R 값은 어떻게 쓸 수 있어? 2분의 1이다 라고 쓸 수가 있겠네요. 지금 요거 정리를 하면요. 자, R 값이 2분의 1이다 라는 걸 찾았으니까 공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요거 존재하니까 이 값은 수렴값입니다. 수렴합니다. 어디 특정한 값으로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구하냐면 1-r분의 a 값, r 값은 2분의 1, 1-2분의 1이고 a 값을 찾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4분 4제곱에다 집어넣는다는 거죠. 자, a에다가 2분의 1의 4제곱, 2분의 1의 4제곱, 2의 8제곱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그쵸? 자, 여기서 보면은 a 값을 찾을 수가 있는데 a 값은 지금 얼마냐면 여기가 2의 4제곱, 그러면 2의 8제곱 곱하기 2의 4제곱 하면 2의 12제곱이네요. 지금. 그쵸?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제가 요 착각을 한 게 뭐냐면 이게 이제 첫 번째 항이 n이 뭐부터 들어갑니까? 1부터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그쵸? 9부터 들어갑니다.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냐면 a9 더하기 a10 더하기 a11 a의 12 이렇게 해서 이제 급수가 되는 거죠. 여기 첫 번째 항에 들어갈 자리가 a의 9가 들어가야 돼요. a의 9. 이해되죠? A의 9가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첫 번째 항 a의 9 값은 그럼 얼마가 돼야 되냐면 a r의 n-1 이거 8제곱이 들어가야 되죠. 그쵸? 그러면 a 값이 2의 12제곱이고 r 값이 2의 8제곱분의 1이 돼야 된다. r 값이 2분의 1에 8제곱 해야 되니까. 그쵸? 그럼 이게 얼마야? 2의 4제곱이 돼야 되겠죠. 지금. 그쵸? 그래서 요거 없이 2분의 1이 되는 거고 2의 4제곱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a의 9가 2의 4제곱이 되니까 요게 요 놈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지금. 괜찮죠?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첫 번째 값 A1 값이 들어가는 게 아니다라는 거 조심해야 되겠네요. 여기 9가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 9부터 시작해서.